안녕하세요. 다정한 남자예요. 그 한국에서도 reptile 쇼가 있는데, 아, 씨. 그래도 일본에서도 그런 동일한 reptile 쇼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한국만의 이런 reptile 쇼가 아니라 그 외에도 다양한 국가에 있는 이런 파충류 행사들을 보면서 과연 그쪽 나라와 그쪽 시장에서는 어떠한 규모와 어떠한 문화로다가 이런 시장이 운영이 되는지를 꼭 보고 싶었거든요. 실제로 독일에 있는 이제 함쇼 같은 경우에는 제가 주기적으로 참가를 하고 있고, 일본에 있는 도쿄 reptile 쇼에 참가를 해가지고 이웃나라에서는 어떤 식으로다가 행사를 하고 있는지를 꼭 구경하고 싶기 때문에 이번에 딱 일 박 이 일 일정으로다가 시기가 좀 안 좋은 시기인 만큼 이제 참가를 지금 고민을 했었는데, 전 뭐 좋은 점도 있고 나쁜 점도 있을 텐데 많은 걸 보고 배우기 위해서 한번 참가를 결정을 해가지고요. 이번에 영상을 이제 소개를 할 건데 좀 불편한 감정이 있더라도 좋게 봐주시기 바랄게요. 와, 홀리 씨. 티켓을 사고 줄을 서야 되는데 줄을 선 다음에 이제 티켓 사가지고 저희 차례가 되는데 다시 처음으로 가야 돼요. 이엠병. 다시 환생한 기분이에요. 저 마비노기 그 레벨 일로 돌아오는 기분 있잖아요. 난 이어서 이렇게 모지기 아리가또 고자이마스. 와. 애들 진짜 비싸네요. Blue tongue skink? 얘 죽어간다. Armored skink. 아나콘다. 와.
이거 멕시코 그거 아니에요?
Where? 또마시? 여기가 좀 좋은 데네. 육백오십만 원, 이백만 원. 와, 이게 Scaly guinea pig. 와, 에게르니아 albino 이구아나.
인 칠십만 원. 가격이 한국에 비해서 너무 비싼데요?
네.
천이백만 원. 기본 두 배 깔고 가네.
묻고 더블로 가.
와, blood python 큰 거 봐. 와, 한국에서 이렇게 분양했으면 욕 진짜 먹을 텐데. Sugar glider. <laughs> Thank you so much. 아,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아니, 서빈의 사장님이 여기 오셨나? 아니, 라이온킹에서 봤는데 일로 유배 왔나 보다. 뭐가 뭔지 모르겠다 이거. 음. 아까 저쪽에는 사양 고양이 원숭이들도 파는데 걔네들은 영상을 찍지 말래요. 사막여우도 철창에서 팔고 있더라고요. 근데 생각보다 저렴했어요. 호필 성체 십만 원이면 싸네. 와. <laughs> 와. Don't touch. 터치. 오. 와. 토코투칸.
구십만 원.
오십만 원이야?
구십만 원.
구십만 엔. 음, 나무늘. 어, 사람 너무 많아가지고 습도가 한 구십오 퍼센트 되는 것 같아요. 카멜레온 십이만 팔천 원.
뭐가요?
Glass tree frog. 와, black king snake. 와, 털동물 사람 물린 거 봐라. 역시 일본도 털이야. 와, Albino white tree frog. 와, 얼추 다 둘러봤고 여기는 가차.
저건 뭐야?
키메라. 와, albino king rat. Sungazer? 얘가 sungazer라고 천삼백만 원, 천이백만 원 정도 하네요. 그리고 여긴 girdletail. 제가 육백만 원 정도.
비케드
아, 이거 뭐 그 멸종위기인가 그거 아니야?
모르겠어요.
국제, 국제 멸종위기?
사이티스.
어.
와, 천이백만 원짜리야? 장난이다. 머리가 엄청 크다. 야, 우리 매장에 내가 여기서 오백만 원이야. 사람이 바글바글합니다. 사진 촬영이 안 되는 데도 많고요. 근데 그 중에서도 또 이제 그 사진 촬영 가능하냐 물어보면은 다시 또 된다고 하기도 하고. 아빠 따라온 애기들은 힘들어 지금. 여기가 좀 세팅을 잘했네. 분양가가 한국 두 배보다 더 높아. 여긴 좀 안 좋네. 짝짝이? <laughs> 와우. 먹을 수, 먹는 거죠?
음.
관상용은 아닐 거 아니야. 이제 물땡땡이 먹을래?
아니야, 정갈은 먹어.
내가 사줄게 이거.
그건 싫어요.
햄스터 용품이나 햄스터도 진짜 많이 분양한다. 포식자하고 피식자들을 같이 분양하고 있어. 와, 진짠가? 어. 코믹? Comics.
예, 망가.
Sugar glider? Touch? Handling? <laughs> 赤ちゃんです.
아, 새끼다. 가?
아, 아카 맞나?
아가짱 데스까? 아,
One more. <laughs>
하와이.
진짜 우울해 보인다. 친칠라들 더워서 죽으려고 한다. 원래 추운 데 사는 애들인데. 자, 일본을 다녀오고 나서 본 것도 많고 느낀 것도 많은데요. 제가 가서 이제 처음에 원했던 방향대로 다 많은 breeder들 만나고 막 거래처를 뚫고 이런 거에 대해서는 제대로 못했어요. 요 일정이 너무 빠릿하다 보니까. 일본의 곤충시장, 파충류 시장 이런 반려동물과 관련된 시장은 한국보다 훨씬 규모는 컸어요. 정말 깜짝 놀랄 만큼 많은 사람들이 이런 생물에 대한 관심을 갖고 있었고 아는 바도 많았고, 동네 어딜 가더라도 자그마한 카페라던가 이런 동물과 관련된 그런 시설들이 정말 무궁무진하게 많았었어요. 그런데 반면 거기 그렇게 확 막 많은 사람들이 동물에 관심을 갖는 거에 비해서는요, 동물에 대한 이런 복지 같은 건 한국에 비해서 훨씬 못 미치는 느낌이었어요. 막 동물들이 너무 진짜 말도 안 되는 규격의 케이스에서 분양이 되는 경우도 있고, 그리고 정말 사육 정보가 완전 잘못된 부류도 막 있었고, 정말 깜짝깜짝 놀랄 정도로다가 생물에 대한 이러한 좀 존엄성 이게 많이 존중되진 않은 편이었어요. 뭐랄까 앞으로 한국 시장이 얼마나 더 성장이 가능한지도 대충 느꼈고요.
그 외 일본 말고도 이제 네덜란드라던가 미국이라던가 러시아에 있는 이런 다양한 파충류 쇼를 방문을 하면서 각각 국가에 있는 이러한 뭐 시장에 대해서도 한 번씩 눈여겨보고 영상을 통해서 소개를 해드리면서 어, 많은 분들께 이러한 뭐 생물 사육에 있어서의 문화라던가 이런 걸 좀 소개해드리고 싶어요. 그래서 영상에서 일본을 소개했다고 좀 많이 이, 이 시국에 일본을 가냐고 좀 많이 화를 내시는 분들도 있었는데요. 사실 일본이라는 나라보다는 그 나라에서 있어 있는 동물들에 대해서 좀 더 소개를 하고 싶었던 바가 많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해서는 좀 더, 어, 좋게 봐주시면은 너무 감사할 것 같아요. 자, 일본은 다녀왔으니까 바로 독일과 관련된 영상들을 보여드릴게요. 그리고 그 다음에는 뭐 대만이라던가 뭐 여러 국가들을 소개해드릴게요. 아, 너무 바쁜 일정이었어요. 이틀 동안 거짓말 안 치고 걸어서 한 삼십 킬로미터는 걸어 다녔던 것 같아요. 정말로다가 군대에서 행군했던 거 이상으로 다 많이 걸어 다녀가지고요. 정말 빠릿한 일정이었습니다. 아, 추가적으로 이렇게 가고 싶진 않아요. 영상은 마무리할게요. 다들 즐거운 하루 되세요. 감사합니다.